안녕하세요. 리터러시 교육 채널 언어의 정원의 대표 이동규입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 그동안 자소서 수업 때문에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살아생전, 자소서 때문에 내가 죽겠구나 라고 느껴본 건 처음입니다. 살다 살다 이렇게 자소서 많이 봐준 건 정말 최초예요. 거의 역대급 갱신인데, 그래서 새 영상이 이렇게 좀 늦게 올라온 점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만큼 정말 너무너무 좋은 책 한 권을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상당히 근래에 출간된 책이고요. 이건 정말 여러분들이 학생이든 직장인이든 사업을 하든 아님 백수든 여하튼 누구든지 간에 무조건 읽어야 할 책이라고 생각해요. 살아가면서 도태되지 않고 계속 발전하고 싶다면 말이죠. 바로 미친 아이디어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를 다룬 책 룬샷입니다. 이 책은 물리학 이론을 가지고 어떻게 혁신이 이루어지는가를 설명합니다. 작가가 물리학자예요. 물론 지금은 바이오 관련 사업가이지만요. 그럼 어떤 물리학 이론이냐? 별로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물리학의 기본 개념 중 그야말로 특급 기초 개념입니다. 상전이라는 거예요. 한자어만 봐도 직관적으로 뜻을 알 수 있죠. 물질이 특정한 상에서 다른 상으로 바뀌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액체였던 물이 고체인 얼음으로 바뀌는 것, 또는 반대로 얼음이 액체로 바뀌는 것. 이 책은 시종일관 이걸 가지고 비유를 해요. 그리고 여기에서 말하는 액체와 얼음은 거의 모든 것을 은유하는 말로 쓰입니다. 일단 액체는 뭘 뜻하느냐? 유연하고 기발하고 창의적이고 지금까지는 없었던, 그래서 얼핏 보면 뭔가 나사 빠진 것 같아 보이는 그러한 미친 아이디어. 이 책 제목이기도 한 룬샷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룬샷에 해당되는 인간 유형, 사고 유형을 두고 예술가형이라고 불러요. 그럼 반대로 고체는 뭐냐? 견고하고 체계적이고 절차 중심적이며 예측 가능한, 그래서 일개 병사나 잘 훈련된 직장인들처럼 이미 잘 해오던 대로 하면 되는 프로젝트, 이른바 문샷입니다. 이러한 인간 유형, 사고 유형을 두고 이 책의 저자는 병사, 솔저 스타일이라고 불러요. 자, 그런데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어떤 존재든 룬샷만 있어서는 성공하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그 비범한 아이디어가 언젠가는 빛을 볼 수 있도록 재정적, 환경적, 시간적인 뒷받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프랜차이즈식으로 돈벌이가 되는 견고한 문샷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심지어 이 룬샷이라는 건 처음에 보면 그렇게 대단한 아이디어가 아닌 경우도 많다는 거죠. 이케아, 구글, 월마트, 픽사 또는 인슐린 혹은 바이오 산업 역사의 거의 모든 신약 기술들, 물리학의 레이더 기술, 핵분열 이론, 아이튠즈, 아이폰, 케플러, 뉴튼, stopover 항공 시스템 다 처음에는 이게 뭐지? 이런 게 가능할까? 이런 걸 누가 사용할까? 이러한 수준이라는 거죠. 조악하다는 겁니다. 생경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글리 베이비, 못생긴 아기라는 개념이 있어요. 16세기 말쯤에 살던 철학자 프랜시스 베이컨이 말한 겁니다. 생명체가 처음 태어날 때의 모습이 형편없는 것처럼 새로운 시대의 탄생인 모든 혁신도 처음에는 형편없는 모습이다. 자, 그런데 반면에 문샷만 추구하다가는 제 아무리 잘 나가던 존재라 할지라도 어느 순간에는 꼬꾸라진다는 겁니다. 한때 세계를 지배했던 중국, 휴대폰의 대명사였던 노키아, 컴퓨터계의 공룡이었던 IBM, 항공산업의 제1인자였던 팬암, 컬러는 미래의 산업이 아니라고 말한 제록스, 이렇게 자신이 늘 잘해왔었고 어느 정도 성공의 방정식들이 자기 나름대로 잘 보장된 것들. 이 책은 그걸 프랜차이즈 상품이라고 하는데 이 프랜차이즈 문샷에만 기대면 자기 함정에 빠진다는 겁니다. 둘 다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둘을 모두 존중하고 끊임없이 서로 소통, 연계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액체와 고체를 중개하는 구조, 룬샷과 프랜차이즈의 균형, 예술가 정신과 군인 정신을 모두 똑같이 존중하는 태도. 그걸 두고 이 책의 저자는 성공의 시스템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조금 뜬금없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전 이 책의 논지가 공부법에도 적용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서울대를 다니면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진짜로 현명하고 똑똑하고 예리하고 무서우리만큼 잠재력이 있는 애들, 지적으로 끊임없이 충격을 주는 애들, 이런 애들은 프랜차이즈식의 공부만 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얘들은 검증된 것만 읽질 않아요. 베스트셀러, 교과서 이런 거에만 집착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위험하다거나 금기시되는 질문들, 그런 질문들을 다루고 있는 책들을 주로 봐요. 한마디로 영역을 초월한 독서를 자주 해요. 전형적인 예술가 같은 태도로 공부를 하는 거죠. 누가 추천해준 책에만 의존하지도 않습니다. 웬만하면 자기가 직접 골라. 그래서 이걸 누가 보면 야, 학생이 지금 그런 거 읽을 때야? 이런 책도 있냐? 우리 시험 공부 중인데 너는 이런 걸 왜 봐? 그런 책이 쓸모가 있긴 하냐? 이런 평가를 듣는 것들을 자주 봐요. 이 책에 나온 개념을 빌리자면 룬샷 공부법, 룬샷 독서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건 제가 진짜 살면서 느껴본 건데요. 얼핏 봤을 때 굉장히 한심해 보이는 이 미친 공부법, 이 미친 독서법이 어마어마한 파급력으로 도움이 될 때가 나중에 반드시 옵니다.
그렇다면 얘들이 속칭 범생이 같은 모범생들 같은 그러한 문샷 공부법은 잘 못하냐? 그렇지도 않아요. 의외로 시험 도사인 애들 많습니다. 또 시험 도사까지는 아니더라도 공부 시간 대비 시험 성적 결과가 매우 좋은 그러한 효율성 갑, 가성비 갑의 공부를 하는 애들이 많죠. 수능 시험, 고시 시험, 각종 취업 시험들, 이런 게 다 일종의 프랜차이즈에 해당되는 공부들이죠. 정형화된 틀, 프레임이 있어요. 그걸 잘 지키면 돼요. 법칙이 있으니까. 그래서 룬샷 공부법에 비해선 상대적으로 훨씬 쉬운 게임입니다. 룰이 있는 국지전 같은 거니까, 매뉴얼이 있는 스포츠 경기 같은 거예요. 하지만 이 시험 공부법에만 빠질 경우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지 이 책이 아주 중요한 교훈을 암시해주고 있죠. 프랜차이즈에만 익숙해져 버린 공부, 그게 스스로를 어떻게 만든다는 겁니까? 지식의 고인물을 만든다는 거예요. 죽은 지식만 배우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근대 중국, 노키아, IBM, 팬암, 제록스 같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새로운 지식, 급변한 시대에 걸맞은 지식에 뒤처진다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제가 얼마 전에 올려드린 영상, 시험 공부법에 미쳐버린 나라의 핵심 주장이기도 했죠. 전 정말 자소서 때문에 미쳐버릴 정도로 바쁜 와중에도 이 책만큼은 정말 시간을 잘게 잘게 쪼개가면서라도 읽었어요. 이 책은 일단 논지가 파격적이에요. 근거도 깔끔하고 물리학답게 아주 우아합니다. 사례도 풍부해요. 이건 역사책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또 경제학, 수학, 그 외에 각종 사회과학이나 자연과학을 이해하는데 핵심 키가 될 만한 아주 중요한 이론적 근거에 대해 영감을 제공해주는 내용도 많아요. 그래서 전 이 영상 녹화 끝나고도 한동안은 이 책을 정말 이후로도 여러 번 반복해서 읽을 예정입니다. 권력관계나 인간관계를 다룬 책으로 수십 번 읽어도 모자랄 책이 자치통감이라면 자기능력 개발이라든가 사업을 할 때 몇 번을 읽어도 모자랄 책이 저는 이 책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웬만하면 이런 신간, 근간 같은 건 읽고도 그냥 그저 그렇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 책은 진짜입니다. 여러분들도 올해가 가기 전에 최소 한 번 이상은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 채널 강의 영상에서 늘 그랬듯이 오늘 강연 내용과 관련한 테스트용 문제, 글쓰기, 스피치 발제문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쓴 예시 답안이 필요하시다거나 본인이 직접 쓴 답안을 첨삭받고 싶으시다면 영상 아래쪽 설명란에 적힌 안내사항과 링크를 참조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자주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유튜브 강의를 보고 듣는 걸로만 끝내는 것보다 직접 글로 쓰고 말로 표현하는 것만큼 머리가 좋아지는 공부법도 없습니다. 부디 여러분들의 그 좋은 머리 썩히지 마시고 꼭 한번 풀어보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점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모두 지적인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